네, 안녕하세요. 부따TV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부따입니다. 네, 오늘은 드디어 또 한 달 기다렸던 킷백 미스터리킷 2탄 왔습니다. 제가 저번에 미스터리 kit을 받았을 때는 일단 그리스 홈, 그리고 포르투 어웨이, 바르셀로나 어웨이, 그리고 시애틀 사운더스, 네, 이렇게 받았었는데요. 이 mystery kit이라는 게 킷백 입장에서는 재고 처리를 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똑같은 사이즈를 제가 또 시켰단 말이에요. 엑스라지 사이즈를. 그래서 똑같은 제품이 몇 개나 나올지 아니면 겹치지 않게 나올지 너무나 궁금합니다. 저는 이제 뜸들이지 않고 바로 공개할 건데, 이게 배송 올 때 조금 뭔가 잘못 와가지고 이렇게 겉에 이 나눠놓은 부분 중에 겉에 부분이 뜯어졌어요. 근데 이제 안쪽은 안 보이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 양해 일단 말씀드리고, 제가 열어보지 않았다는 점 그거 일단 말씀을 드립니다. 지금 바로 열어서 바로 보도록 할게요. 자, 저는 또 보지 않습니다. 자, 구멍 여기 살짝 뚫어서, 자, 이렇게 뽑아낼게요. 자, 눈 또 감고, 자, 제발. 자, 느낌이 안 좋아요. 이렇게 딱 만져봤을 때 느낌이 있는데, 느낌이 좋은 느낌은 아니에요. 일단은 안 좋은 느낌부터 뽑아볼게요. 일단 안 좋은 느낌. 뭔가 이게, 자, 뽑았습니다. 자, 여러분들 혹시 똑같은 저지가 있었나요? 제가 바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눈 떠볼게요. 아! 여러분, 똑같은 저지는 아닙니다. 자, 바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종이 이런 게 많아가지고 약간 긴장했거든요. 근데 일단은 괜찮아요. 일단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뉴질랜드입니다. 뉴질랜드 풋볼 엑스라지 사이즈. 요거는 이제 제가 추후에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첫 번째 kit은 뉴질랜드였고요. 뉴질랜드는 제가 봤을 때 18 시즌이라고 써있었어요. Authentic tab에. 요거는 이제 리뷰할 때 보여드리고, 이제 바로 두 번째 가겠습니다. 근데 그 느껴지는 게 있거든요. 이게 두꺼운 종이 이거 똑같은 게 하나 더 있어요. 제가 봤을 때 똑같은 걸 수도 있는데 바로 그거 뽑아볼게요. 두꺼운 거, 종이 붙어있는 거. 아, 제발 제발! 여러분 보이시나요? 어때요? 똑같은 거예요? 아, 똑같은 거 아니에요? 제발. 자, 눈 떠볼게요. 하나, 둘, 셋. 여러분, 왜 나쁜 예감은 틀리지 않을까요? 자, 이 제품은 아, 이 제품은 말이죠, 저번에 나왔던 제품이죠. 네, 뭐 길게 보여드릴 것도 없어요. 저번에 나왔던 제품이기 때문에 포르투. 네, 바로 갈게요. 저번에 나왔을 때는 기분이 엄청 좋았거든요. <laughs> 근데 이게 똑같은 게 나오니까 사람 욕심이라는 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네요. 자, 이제 바로 또 세 번째 가볼게요. 자, 세 번째. 아, 세 번째 어떡해. 아, 너무 또 긴장됩니다. 자, 근데 바로 꺼낼게요. 뜸들이지 않습니다. 바로 바로 꺼냈어요. 자, 여러분들 보이십니까? 어떤 느낌이에요? 같은 게 있어요? 보여요? 보입니까? 자, 눈 뜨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아, 결국 저도 받았습니다. 결국엔 저도 받았어요. 자, 하지만 그래도 겹치진 않았기 때문에 뭐 요 정도면은 충분히 만족하는 부분입니다. 요거는 이제 아일랜드 홈이죠. 아일랜드 홈. 이 3자. 네, 아마 MYSTERY KIT 받으신 분들 중에 가장 많지 않을까. 아일랜드 킷. 근데 실제로 보니까 생각보다 괜찮은데요? 실제로 보니까. 자, 이제 여러분 한 장 남았습니다. 과연 한 장은 제가 받았던 다른 키트들과 겹치는 게 있을지 없을지. 자, 가보도록 할게요. 자, 구멍 찾고 시야! 역시 한 번 더 해야죠, 이거. 네, 한 번 더 해야죠. 자, 여러분 가볼게요. 진짜 마지막 한 장. 아, 제발 제발. 여러분 어때요? 똑같아요? 똑같은 거 있어요? 아, 근데 이거는 약간 느낌이 좀 작은 것 같은데. 아씨, 느낌이 안 좋아요. 눈 떠볼게요. 자, 하나, 둘, 셋. 아, 두 장 중복이네요. 중복. 아, 요거는 이제 또 보시면 바르셀로나입니다. 네, 바르셀로나가 또 나왔어요. 네, 바르셀로나.
네, 바르셀로나 이번에 발렌시아랑 거기서 떨어졌죠. 준우승했죠. 네. 일단 이렇게 네, 순서대로 일단 넣을게요. 제가 이제 미스터리킷 2탄 개봉해봤는데 일단 첫 번째로 뉴질랜드가 나왔습니다. 뉴질랜드 나왔고 두 번째 포르투. 저번에 순서도 똑같은 거예요, 두 번째는. 그리고 여기 세 번째 아일랜드, 그리고 네 번째 바르셀로나 이렇게 나왔습니다. 리뷰는 아마 이 두 개는 했기 때문에 이 안 한 제품 두 개를 갖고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리뷰는 곧 찾아뵐 거고요. 이제 제가 구독자 이벤트 말씀드렸던 거 500명 거의 다 왔으니까 조금 더 주변 분들한테 알려주시고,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, 그리고 댓글, 그리고 알람까지 설정해 주시면 또 너무나 사랑합니다. 네, 오늘 언박싱은 여기까지 하겠고요. 다음 리뷰를 기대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